안녕하세요. 에이아이 개발자의 사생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억 원을 투자해서 월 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만들고 그 월 수익을 다시 재투자하는 또 하나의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억 원을 연 사 퍼센트 정기예금에 투자하면 월 약 오십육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억 원이라는 큰 돈에 비해 월 오십육만 원은 다소 적게 느껴지네요. 이번에는 슈드에 이억 원을 투자했다고 해봅시다. 만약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는다면 월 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얻기까지는 약 십오 년이 걸려요. 그리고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경우에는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중간에 월 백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슈드의 단점은 초기 배당 수익이 낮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억 투자로 월 분배금 백오십만 원을 만들기 위해 커버드콜 상품 삼 종을 선택했습니다. 커버드콜이 인기 있는 이유와 단점 등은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게요. 선택한 커버드콜 삼 종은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미국 테크, 미국 기술주의 나스닥, 그리고 한국판 슈드와 커버드콜을 결합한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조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이 세 종목을 선택한 이유는 앞으로의 성장을 기대해 선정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예상 배당률은 미국 테크가 구 점 육 퍼센트, 미국 나스닥 백이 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가 십 점 사 퍼센트로 삼 종 평균 십 점 육 퍼센트의 연 배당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분배금을 살펴보면 미국 테크는 현재 주가 만 천육백십오 원에 주당 평균 구십삼 원을, 미국 나스닥 백은 만 사백사십오 원에 주당 구십구 원을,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는 만 이백이십오 원에 주당 팔십팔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 분배금을 재투자하고 연 배당률 십 퍼센트가 계속 유지된다면 십 년 차에는 월 백팔십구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월 육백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매우 이상적인 결과겠죠? 현실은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연배당률이 십 퍼센트에서 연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경우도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십 년 차에는 월 백사십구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월 삼백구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월배당 ETF 상품은 계속 출시가 되고 있고 상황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에 기초지수, 비용, 배당 수익률을 고려해서 좋은 상품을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다음 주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월배당 ETF 육십 종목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당과 성장의 슈드에 월 백오십만 원을 투자할 경우 십 년 차에는 육십칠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월 이백칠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비교하면 월배당 ETF 재투자가 유리해 보이지만 지금까지의 누적 데이터를 보면 슈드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커버드콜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커버드콜은 주가 상승분 일부를 포기하는 대신 대가, 프리미엄을 지불받는 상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최근 들어 커버드콜 상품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미 많이 오른 주가와 상당히 높은 수준의 월배당 지급이라는 매력적인 부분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부분이 있으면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주가 상승분 포기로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같은 날 상장한 타이거 미국 배당 세 가지 상품과 비교했을 때 분배금을 포함한 수익률에서 역순인 것만 봐도 커버드콜의 단점을 엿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정적이고 정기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 은퇴 후 정기적인 수입이 필요하신 분, 투자와 높은 월배당을 동시에 원한다면 커버드콜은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 월배당 ETF 육십 종 분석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끝!